오늘 준비한 영상은 시장에서 한 이틀 정도 냉장고에 있어가지고 요즘 노로바이러스도 있고 하니까 생굴 회로 먹기는 그렇고 반은 굴전으로 해먹고 반은 굴짬뽕 라면 한번 해먹어 보겠습니다. 굵은 소금으로 한번 시큰해 볼게요. 계란 2개, 파랑 땡초가 들어가는 게 훨씬 나아요. 고춧가루를 비닐팩에다가 그냥 뿌려요. 넉넉하게. 여기다가 생굴을 그냥 넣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그냥 뚜껑 잡고 이렇게 섞어 섞어. 그러면 설거지거리도 덜 생기고 계란에 바로 입혀서 굽기만 하면 돼요. 엄청 간단하죠. 굴전 뚝딱 해결됩니다. 뚝딱. 핫소스, 겨자소스, 초고추장. 핫소스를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겨자 냉채 소스, 네, 이것도 초고추장 먹어볼게요. 굳이 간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소스는 안 찍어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먹는 게 굴전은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굴 짬뽕라면, 미역 불린 거 한 주먹, 라면 3개 한 주먹, 양파, 파, 그다음에 팽이버섯. 다른 것은 다른 거 넣으셔도 돼요. 살짝 고추기름을 좀, 네, 한 스푼? 네. 센 불에 하면 고춧가루가 바로 타버리기 때문에 미역, 고추기름 낸 거에 미역 불린 거를 살짝 볶다가, 네, 양파 같이 넣어서 볶아주세요. 여기 한 3인분 기준입니다. 3인분. 라면 3개 기준. 불을 넉넉하게, 약한 불에 하면 불에서 계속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센 불에 후다닥 이렇게 계속 볶아주시면 돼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땡초 좀 더 넣어가 드셔도 되고, 고춧가루 조금 살짝 더 넣으면 돼요. 여기서부터는 라면 끓이는 거랑 똑같아요. 물은 3개 끓일 거니까 3개의 분량으로 넣고, 스프 넣고 라면까지.
오동통면이 마트 갔는데 4개에 2,000원, 싸고 맛있는 건 귀하죠. 그래서 그 귀한 오동통면으로 굴짬뽕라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다 익었다 싶으면 쌀이버섯, 진짜 짬뽕 가면 목이버섯을 넣어주는데 제가 집에 목이버섯이 없어서 약간 쫄깃한 식감을 주려고 팽이버섯을 대신 넣었어요. 그렇게 해서 뭐 야채만 대충 익으면 이제 끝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굴 짬뽕라면이 완성됐는데, 비주얼은 진짜 국물하고 보면 완전 짬뽕 국물이에요. 짬뽕 국물. 이거 뭐 누가 봐도 짬뽕이라고 하겠죠. 근데 미역도 좀 들어가고 해서 짬뽕라면 먹어봤습니다. 자, 굴 살짝 올려서 와, 진짜 맛있어요. 국물도 고추기를 살짝 넣으니까 짬뽕 국물처럼. 아, 진짜 동네 만만한 중국집 짬뽕만 정도 돼요. 아, 너무 맛있습니다. 짬뽕 국물이랑 굴전이랑 같이 먹어도 국물도 먹고, 아, 완전 대박. 완전 대박. 완전, 완전 쌍따봉. 생굴 하나면 굴전도 굴짬뽕 라면도 간단하게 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급급이티비의 급급이었습니다.